모빌 슈트 여기 있네. Good. 그러면은 일단 이거는 뉴타입 증서, 그 다음에 빔. 아, 여기 진짜 암인데 진짜 이거. 아, 여, 여기가 지금 그게 하나도 없어. 지금 애들이 그게 없어요. 지금 전체 범위기를 가, 가진 애가 하나도 없어 지금. 광우의 뿔? 어, 맞다. 아까 나왔는데 그거 뭐였지? 광우의 뿔이 뭐예요? 광우의 뿔 누구 거야? 악세라고? 그럼 그냥 가자. 가자. 타위 발언은 책임 주세요. 관리하세요, 매니저님들. 어, 여기 스컹크 안 입었나? 안 입었구나. 잠깐만. 그러면은 사오정은 뭐 데미지가 거의 안 들어가, 안 들어갔다고 봐도 무방하니까 얘를 잘 써야겠네. 그 다음에 아, 일단 한번 잡아주고. 세이렌의 아이템은 사이레, 사이렌이래. 뭔 소리야 이게. 여기서 사오정 뾱뾱이가 나오겠지. 와, 데미 쩌는데? 미친. 음. 일단은 얘 잡아주고. 쿼드 뾱뾱이가 여기 숨어져 있는 거야, 여기? 이 시점에 숨어, 숨어 있는 건가? 아, 미스 미친. 아, 이 복면 미스 너무 많이 나. 음, 뿜, 뿜, 뿜. 일단은 스컹크를 좀 낍시다. 스컹크. 스컹크. 꼈지 지금? 오케이. 마법의 하얀 가루는 뭐에 쓰는 건데요? 먹으라고? 마법의 하얀 가루. 럭키 먹고. 마법의 하얀 가루.
아, 이거는 뭐 그냥 다 그거 하는 거네. 자, 이쯤에서 여러분들 추천 절차 한 번씩 부탁드리고 지금부터 소나타 팀 어, 한번 마탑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저 왼쪽은 뭐고 이 마법진은 뭐지? 마법진을 먼저 가볼까? 저기 이 층인데 아무것도 안 되네요. 음, 이 층으로. 여기도 벽에 막 이렇게 숨어져서 격투장으로 들어가야 되나? 일단 약초. 삼 층. 프리즘 라이플. 오, 이거 푸산 거겠지? 푸산 거. 세이브는 생활화해야 돼. 이거 잘못 가면은 방송에 차질이 있기 때문에 항상 방송할 때는 세이브를 생활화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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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사 층. 육 층에 있다고? 오케이. 약초. 여기도 무기 있을 것 같... 아, 올라가, 올라가는데 왠지 무기 있을 것 같아, 여기. 제너럴 헬멧. 오, 제너럴. 이거 소나타 거 같은데? 아니네. 얘 것도 아니고. 삼 장 아니고. 아, 얘 거네요, 얘 거. 푸산 거네, 푸산 거. 오케이, 오케이. 알아, 알았어요. 비밀 격투장. 마탑 오 층. 어? 아, 뭐야, 이 새끼 미친 더빙 뭐야, 이거. 얘가 지그자겔이죠? 지그자겔. 육마왕 중에 하나. Who are you? Wait a minute. 생각이 나려고 해. 디트리? Oh my god, you가 어째서? 얘랑 여기 싸우는 건가, 지금? 아, 이렇게 많이 나오면 극혐인데, 극혐. 삼 장 시작부터 죽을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아, 졸라 귀여워. 삼 장 뭐야? 죽음? 괜찮아. 사오정이 있지, 내겐. 따단. 따라랑. 완벽 뽑기. 삼 장은 극딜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죽으면 안 돼, 아직.
아, 뭐야 이거. 상태 이상이야? 광란광무. 오, 콤보 구천구백구십구. 올, 미친 삼 장. 두 태, 두 타이 끝내보자. 아, 여기 안 모였네 지금. 아, 안 모였네요. 예, 에스지가. 괜찮아. 회복되기 전에 끝내면 돼. 일단은 독댐을 좀 줍시다. 독댐. 화염방사기. 오, 이것도 있네. 스킬 되게 많이 생겼어 지금. 이것도 셀 것 같은데 느낌이? 와, 미친. 올, 화염방사기. 이 와중에 사오정은 데미지 안 입죠 지금? 채찍 앙. 사오정 이? 미친. 너 그냥 가만히 있어. 있으나 마나하군. 일단은 삼 장 파워업을 해서 한 번에 주자. 아니야, 타격을 입히는 게 낫겠다. 아, 미스 미친. 버퍼를 했... 버프를 걸어야겠군. 호박 깨기, 머리 박치기 사천이백. 핵탄두. 어, 네? 힐 이만? 미친놈이 쩔었는데? 잠깐만. 전투 이상 회복하는 게 독상태 치료. 독, 여기 있네요. 해독제. 뭐야, 저, 아, 독 없어졌네요. Good. 괜찮아. 복면 남자가 지금 차고 있으니까 일단 얘로는 쟤 죽여. 죽여주고 회복 한번 해주고. 아, 이거 범위가 안 되나? 드드든 든든. 광역기가 없으니까 확실히 좀 빡세긴 한데.
쟤도 뭔가 힐을 안 쓰기를 좀 기대해야겠네. 오, good. 그래, 차라리 날 때려. 에너지 채우지 말고. 그 다음에 사오정 때릴 거 생각해서 적반하장 한번 써볼까? 이거? 제가 공격하는 거 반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쓰기 좀 아깝지? 때려. 뿅! 일? 꺼져. 일단 버퍼 걸자. 뒤졌어. 파워 삼바. 간다. 푸악! 오천. 포! 어, 사오정 때렸어. 멍청이. 감히 사오정을 때리다니. 무적의 캐릭터 사오정을 때렸어. 정신이 나왔구만. 아, 여기도 좀 약간 그러면은, 아, 이 범위 되게 애매하네. 아, 그냥 죽일걸. 아, 이 미친놈이. 아, 그냥 죽일걸. 어, 사오정이 때리면 자? 쟤? 아, 사오정이 때리면 자는구나. 쩌네, 사오정. 자, 자, 임마. 졸라 때리다 보면 죽겠지, 쟤. 뭐, 지우 사람이면 죽겠지, 맞다 보면. 아니구나, 망이구나. 아, 이 새끼가 지금. 안 되겠다. 작전을 바꿔야겠다. 에스지 회복하는 아이템이 뭐였지? 소나타 텅스텐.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에스지 모아서 한 방에 끝냅시다. 원딜로.
일단 아직은 S, 에스지가 안 찼어 지금. 좀 아깝기도 하다 지금 쓰기에는. 일단 그냥 평타. 아, 이 미쳤네 얘. <laughs> 뭐 하자는 거지? 어, 잠깐만. 일단은 그러면은 삼 장에 에스지 채워주는 아이템이 있나? 이거? 에스지 아이템. 음, 엠피템 이거 먹으면은 에스지 안 차죠? 이건 흥분제야? 흥분제? 아, 이건가? 스팀팩. 아, 이거구나. 스팀팩이구나. 넌 뒤졌어. 텅스텐 어딨어? 텅스텐. 오케이, 하나만 쓸게, 하나만. 일단은 얘도 좀, 복면 남자도 좀 해야 되는데. 얘 스킬 중에 그거 올리는 거 없습니까, 여러분들? 스킬 중에 에스지 올리는 거 없어? 소나타가 좀 쓸만한 스킬이, 어, 마비, 마비 시켜야겠네. 맞네, 이거네. 마비 가자, 마비. 좌우지 장지지지. 안 걸렸나? 일단 그냥 때려. 좋아, 지금 여기서 잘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사오정은 뭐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없어. 이거 갈까? 그냥 갈까? 지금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오케이. 제대로 뽑아줬고. 아, 아, 잘못 때렸다. 아, 잘못 때-, 아, 잘못, 아, 나 질. 괜찮아. 무조건 마비 써야겠네, 그냥. 무조건 마비 써, 그냥. 마비, 마비. 망은 무조건 안 걸려요, 그럼 이거? 확률이 낮은 거야? 아니면 무조건 안 걸리는 거야? 아, 답답하네. 아예 안 걸린다고? 아. 사오정. 하다 보면 잡아질 겁니다, 여러분들.
어디 보자. Pop of Strong은 뭐지 이거? 이건 뭐 하는, 뭐 하는 거야 이거? 그냥 때리자. 아, 무적? 맞네 맞네. 야, 됐다 됐다. 쟤 회복 안 했다. 쟤 회복 안 했어 지금. 여기서 잘해야 돼. 여기서. 여기서 복면 아예 오. 아, 복면 오. 아, 무한도. 아. 아, 여기서 왠지 회복할 것 같은데 얘. 아, 미친놈이. 아, 나 장난하냐 너 지금. 극혐. 어, 침묵이야. 클라우드님 웹사 천 개 감사합니다. 침묵, 침묵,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감사해요, 팬가입 천 개. 사오정이 역시 갑이네. 변수, 변수를 만들어놨네요, 변수. 자, 빨리 조지자. 또 풀릴지도 모르니까 그냥 조져. 남무. 굿. 죽여, 죽여. 조져! 어, 오케이. 굿. 죽어간다, 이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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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죽을 것 같다. 가도정? 뒤져. 죽어, 좀! 피통이 무슨. 죽으세요? 죽어! 아, 미스? 아, 잠깐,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아. 죽어! 됐다. 와, 이 새끼. 상당히 강력한 놈이군. 근데 도망갔어. 뭐지? 도망갔어요. 도망갔어.
자, 그다음에 육 층이죠. 여기가 육 층. 육 층에서 그 비밀 격투장이 있다고 그랬는데 그, 그것도 찾아야겠지. 카이저 X, 금강탁 얘 거겠죠? 그 다음에 타이거 X. X가 누구 거지? 아니, X? 오정이가 X? 나안의 장삼. 이건 삼장 거겠지. 삼상. 사오정이 도끼 들었네 지금. 도끼살인마. 일단은 여기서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데 뭐 이런 데 있겠죠? 뜨뜨뜨뜨뜨. 여기 비밀 격투장이 있대요. 빠밤빰. 기다려봐. 하나씩 부비면 되, 되겠지 뭐. 요란한 키보드 소리. 이게 뭔가 숨겨진 길이 많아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야, 어디 있는지 안 보여. 잠깐만. 헛? 없는데? 잠깐만. 여긴가? 하나. 있어, 있어. 이런데 막 숨어있어요, 길이. 여기 있나? 여기가 육 층, 육 층 맞잖아. 육 층 맞아, 여기. 빠바빠. 하나씩 차분히 봅시다, 차분히. 아, 지금 엔터 다 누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엔터랑 방향키랑 같이 누르고 있는 거야. 하나, 둘, 셋. 칠 층 아니야? 칠 층 아니야? 어우, 예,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 여기도 아이템 있을 수 있어, 여기. 빰빰빰. 어, 뭐지? 뭐 먹었지? 빨리 넘기다 못, 못 봤어. 뭐 먹었어, 나 지금. 아, 미친. 엄청난 실수를. 뭐 먹었어요, 저? 나 뭐 먹었지?
몸, Force Shield. 악세구나, 악세, 악세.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 Miracle Amulet. Miracle Amulet. 이것도 그거겠죠? 악세. 여기네, 여기. 그 아까 마찬가지로 여기서 저장을 하고 들어가서 저장 안 해야지. 빰빰. 이것도 A겠지? 이거 골드 뽁뽁이도 그럼 랜덤하게 나오는 거야, 여러분들? 확률 적게? 이것도 잘 안 나와? 빠밤.